지동현 기자. 배우 봉태규가 아내 시시박의 옷을 공유하는 남다른 이유를 밝혔다. 지난 육 일 방송된 에서는 연예계 대표 패셔니스타 배우 봉태규와 가수 조세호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방송에서 봉태규는 에스비에스 펜트하우스 제작 발표회 당시 치마를 입고 등장한 이유를 설명했다. 남자애다 보니 너무 파란색 로봇만 사더라. 봉태규는 아들 시하가 일곱 살이 됐다. 아빠로서 성별에 상관없이 남자로 치마를 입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다고 설명했다. 아들이 성역할 고정관념에 빠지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봉태규는 아빠로서 공개적인 자리에서 행동으로 보여준 것이다. 뿐만 아니라 봉태규는 난 사실 옷을 입을 때 남자 옷, 여자 옷 구분해서 입지 않는다. 지금도 아내 시시박과 같은 옷을 입는다고 고백하기도 했다. 그러자 탁재훈이 프릴이 달린 엠씨들의 셔츠를 가리키며 지금 우리 옷도 여자 옷이다. 이게 어딜 봐서 남자 옷이냐고 말하자 봉태규는 그런 것 자체가 옛날 마인드다. 앞서 봉태규는 성역할 편견을 깨기 위한 발언을 다수 해왔다. 구분 짓지 말자며 웃음을 안겼다. 지난 오월 봉태규는 카카오티비 톡이나 할까에 출연해 혼인신고서에 내 이름이 앞에 있는 거나 모든 게 남성 중심인 게 불만이다라는 솔직한 생각을 밝혀 이목을 끈 바 있다.